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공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이제 지지와 저항에 관한 이야기 해볼게요. 음, 단계적으로 이제 봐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어, 지지와 저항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지지와 저항을 이제 체크를 한다는 건 이 주가의 위치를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일목균형을 관심 종목 뽑을 때 이제 체크하는 부분으로 보는, 어, 중요시 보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목균형 위에 있는 종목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종목을 볼 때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이유가 이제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지 관심 종목을 뽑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 가장 좋아하는 게 위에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는 것들을 고르는 거가 이제 제일, 어, 좋게 보는 부분이에요. 관심 종목 뽑을 때. 그러니까 더 칠 자리가 있는가, 그리고 이 주가가 치러 가는가를 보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어, 이렇게 막 일목균형이라든지 보조지표들이 많으면 보기가 사실 조금, 음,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때 제가 지지와 저항에 대한 영상도 남겨놨고 거기에서도 똑같이 하는 말이지만, 어, 이제 여기 일목균형을 다 빼고 주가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매일같이 해야 되는 게, 지금은 저는 이제 이건 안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지지와 저항을 이제 많이 그어봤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뭐 어떻게 그어야 될지 사실은 몰라요. 근데 이제 키포인트는, 어, 최고가, 최저가, 그리고 음, 어, 최근에 주가의 위치, 그리고 최근에 저점, 음, 요런 걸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최근에 이제 이 뚫기 전에 이 자리, 그러면 이제 꼬리를 볼 수도 있고 몸통도 볼 수도 있고, 그죠? 그거는 이제 보기 나름인데, 이렇게 보시면, 어, 이런 주가 부분에 대한 줄을 긋다 보면, 어, 주가의 위치를 더 잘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관심 종목 뽑을 때는 이 지지와 저항에 관한 그 자리에서 어떤 부분을 지켜주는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이탈을 시키지 않았는가, 뭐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봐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려면 이제 차트를 많이 보되, 어, 이런 주가 위치를 지지 저항을 그어보는 작업이 분명히 필요하죠. 지지 저항을 모르고는 뭐 다른 매매를 한다는 게 조금 그런 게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지, 어, 중장기라든지 뭐 스윙이라든지, 그리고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을 보고 뽑으니까, 그죠? 그러려면은 이런, 음, 가장 많이 지켜준 자리, 지켜준 자리, 가장 많이, 어, 뚫으려고 시도한 자리, 이 정도의 체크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휴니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어, 이 부분이 계속 이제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또 내리지는 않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오일선, 오일선을 또 지켜주고 있고, 그러니까 이평선에 관한 것도 저는 오일이랑, 어, 이제 이십 일만 보긴 하는데, 그 또한 이제 본인이 기준을 정하는 거잖아. 그죠? 내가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이제, 어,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위치를 먼저 눈으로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뽑게 되면, 어, 이 관심 종목으로 이제 오늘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오늘 이제, 어, 뽑아놨던 관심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게, 어, 자, 한번 볼게요. 주가의 위치가, 어, 어떤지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도 하잉크 코리아가 이제, 어, 여기 이 상단 부분을 계속 윗꼬리가 엄청 많이 달렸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이건 좋은 종목은 아니에요. 윗꼬리가 많이 달린, 달렸다는 거는. 근데 우리는 이런 종목을 이제 단타기 때문에 선호하죠. 근데 이 많은 부분을 이제 뚫었어요. 근데 얘가 뚫었다가 이제 다시 내릴 수도 있겠죠. 얘들처럼 꼬리를 달고. 근데 우리는 이제 오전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얘도 오늘 타점을 줬더라고요. 그러면 이 기준봉을 얘 삼 분봉 얘로 잡는 거예요. 얘를 잡고 그 다음 여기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 주가의 위치를 체크해서, 어, 이 한 봉을 먹는 거예요. 그럼 이 퍼센트 정도, 어, 먹고 이제 뭐 분할로 할 수 있는 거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그걸 위해서 일봉 관점으로 관심 종목을 뽑고, 그리고 그걸 관점으로, 어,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할 줄 알아야지 이걸 또 뽑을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어, 최근, 최근의 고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가가 이제 확인이 좀 어려워 보이면 주봉이랑 월봉을 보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주봉 했을 때 이 주가의 위치 이렇게 보시면, 네, 주가의 위치 그리고 일봉에서의 주가의 위치가 보이죠, 그죠? 근데 이제 지지와 저항은 이제 일봉 기준으로 우린 단타니까 최저점, 최고점, 뭐 그리고 고점 전에 어, 부분, 이 부분을 뚫었는 부분이니까, 그죠? 그리고 또 다른 관점으로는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는 이걸 기준으로 잡기도 해요. 돈이 들어왔던 그 기준이니까, 그죠? 이런 것도 한번 그어보고, 하루에 최소한 종, 어, 지지와 저항을 뭐 아무리 못해도 열 개 이상은 그어봐야 되겠죠, 그죠? 근데, 어, 영상으로 보는 거는, 저도 영상으로 보는 거 되게 추천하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보다 보면 눈에 익으니까. 근데 직접 그어보는 거랑은 또 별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추천하는 그 유튜버가 저기 쉬운 주식 거기랑 뭐 제이제이 리더 이 두 분이 그 설명을 되게 잘 해두셨더라고요. 지지와 저항. 그래서 그분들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지지와 저항 영상을 보시고 이 줄을 그어 보세요. 이게 하셔야 될 숙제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이제 뭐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 이상은 줄을 그어보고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이제 이 주가의 위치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어, 그렇게 해서 막 종목을 뽑아놨으면 이제 마지막 체크로 일목균형을 깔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가가 일목균형 위에 있다. 그리고 더 올라갈 이 빈 공간이 남아있다 하면 관심 종목으로 뽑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관심 종목으로 뽑았는 애들을 보면, 어, 이거 오늘자거든요. 두산, 그리고 요거 지에스이, 저는 아, 요거는 이제 갭에 대한 관점으로 이제 뽑아놨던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갭을 만들었죠. 그죠? 근데 갭을 다 메우지 않아서 한번 다 갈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뽑아는 봤는데 그렇게 시원하게 가는 흐름은 아니네요. 이날 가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그죠? 요거는 이제 구름 어제 뚫긴 했지만 별로, 어, 시원한 흐름은 아니에요. 근데 분봉이 괜찮아서 담아놨던 거고, 일단 그거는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라서 이제 나중에 또 할 얘기를 할 부분이에요. 구름 밑에 있는 것도 덜어 있죠, 그죠? 그거는 이제 좀 보려고 담아놨던 거라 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주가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지지와 저항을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꼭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다른 그 지지와 저항 영상 꼭 한 개 보시고, 뭐 그런 영상은 봐봤자 십 분에서 십오 분 뭐 길진 않더라고요. 사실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잖아요. 그죠? 이거를 꾸준하게 해보세요. 보는 눈이 굉장히 넓어지거든요. 지지와 저항 영상 보시고 직접 지지와 저항을 체크해 보세요. 이게 기초적인 부분부터 제가 천천히 나가는 거라서 볼 줄 아시고 하시는 분들은 좀 답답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이거를 이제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사실 상당 부분의 주식 하시는 분들이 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사실 몰라요. 그래서 어, 영상을 제작한 거니까 어, 한번 차근차근히 한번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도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지지와 저항, 줄긋기 영상 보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